함선 AI를 가동합니다. 여기가 어디죠? 행운의 부두에 도착한 이후로 기억이 없어요. 제 크루는 어디 있나요? 아이온, 산모, 벤처, 반토? 내부 센서에 잡히는 사람이 없어요. 제가 재배치된 건가요? 당신은 누구죠? 새로운 선장님인가요? 근처에 위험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가까운 포탑에 탑승해주세요. 이전 로그 터렛이에요. 쏴버리세요. 불이에요. 불이 났어요. 빨리 끄세요. 저희 크루들만큼 불을 잘 끄시네요. 이번엔 산소가 새는 것 같은데 찾아서 고쳐야 해요. 산소가 있어야 살 수 있겠죠? 저희 크루도 대부분 산소를 필요로 했으니까요. 잘하셨어요. 제가 피해를 받을 때마다 반응로가 손상될 거예요. 얼음으로 냉각시켜서 반응로를 고쳐주세요. 창문이 깨지거나 불이 나는 것도 문제지만 반응로가 손상되면 제가 파괴될 거예요. 밖에 나가서 채굴할 혜성을 찾아보세요. 벤처는 채굴을 좋아해요. 로봇이라 숨 쉴 필요도 없었죠. 밖에 나가셨네요. 밖에선 소지할 수 있는 산소량이 제한되죠. 길게 점프해서 날아보세요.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저한테 순간이동할 수 있어요. <laughs> 크루가 자주 그랬죠. 그리곤 이런 말을 했어요.
아, 이기진 못했지만 끝내주는 싸움이었어.
잘했어요. 얼음을 구하셨네요. 한 번에 한 개만 가지고 다닐 수 있으니 순간이동으로 돌아와서 얼음을 프로세서에 넣으세요. 동시에 여러 개를 들고 싶으시다고요? 팔이 4개나 있는 아이온도 한 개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이제 냉각제 버튼을 찾아서 반응로를 식혀주세요.
훨씬 낫네요. 냉각 기능은 늘 산모가 맡았어요. 기술 쪽은 잘 몰라도 저를 항상 고쳐줬거든요. 감지기가 필요할 거예요. 근처 우주정거장으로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조심하세요. 한 번은 저희 크루가 우주정거장에 들렀는데 거기에 얼마나 있었는지 아세요? 무려 6주였어요. 정말 이상한 6주였죠. 제 크루 중에 로봇인 벤처는 이런 곳을 탐사하는 걸 좋아했어요. 저 문은 수리를 해야겠네요. 산모가 있었다면 조심하라고 말했을 거예요. 탐사정 감지기를 찾으셨군요. 이걸로 탐사정의 스캔 범위를 넓힐 수 있어요. 이제 탐사정 정거장으로 가서 밖에 뭐가 있나 보죠. 탐사정을 사용하고 있군요. 저희 크루는 탐험을 좋아했죠. 주변을 스캔해서 지도에 추가할 수 있어요. 와일드게이트와 아티팩트가 있는 곳을 찾아서 스캔해야 해요. 아티팩트를 획득한 다음 와일드게이트로 가져가세요. 잘하셨어요. 아티팩트를 찾았어요. 저게 와일드게이트예요. 스캔했으니까 지도에 표시될 거예요. 타이폰 리치 탐험은 정말 끝내줘요. 최대한 많이 스캔하면서 이 지역에 대해 알아보세요. 이제 아티팩트와 와일드게이트의 위치를 알아냈군요. 아티팩트 근처로 함선을 이동해 획득하세요. 조종대에서는 항로와 속도를 정할 수 있어요. 조종대를 놔두면 제가 알아서 계속 항해하게 되죠. 완전히 멈추려면 브레이크를 누르세요. 이번 훈련 임무에서는 제가 브레이크를 눌러드릴게요.
슬슬 크루가 걱정되네요. 혹시 절 빼놓고 임무를 떠났을까요? 아, 다들 괜찮아야 할 텐데. 혹시 저를 새로운 함선이랑 바꾼 걸까요? 속도도 빠르고 무기도 더 많은 걸로? 그 최고급 신상 모델로 업그레이드한 걸까요? 그 신상품들은 자기들이 최고인 줄로만 알죠. 오래된 연구선이에요. 저희 크루는 저런 데가 보이면 꼭 들렀죠. 벤처는 탐사를 좋아했고 연구선에 저를 정박시킬 필요는 없어요. 저를 가까이 댄 다음 문 밖으로 나가기만 해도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산소가 새고 있네요. 여기서 산소를 재보급할 수 있어요. 아, 지글로 말이에요. 터뜨리세요. 벤처라면 지글롬이 뭔지 자세하게 설명해 줄 거예요. 다들 너무 보고 싶네요. 탄약을 좀 쓰셨네요. 탄약은 무기고에서 재보급하실 수 있어요. 아니, 늘 말하기엔 정말 잘하셨어요. 지글롬을 완전히 퇴치하셨네요. 입구 근처 쪽에 고대 기술이 보관된 보안실이 있을 거예요. 아티팩트를 찾으셨네요. 저희 크루가 정말 좋아하는 거죠. 이걸로 비밀 기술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가지고 돌아가면 영웅 대접도 받을 수 있고요. 아티팩트는 함선 아무데나 그냥 던져. 제가 저의 반응로를 과부하시켜 볼게요. 원래는 적 탐사자가 하는 일이지만 지금은 훈련이니까요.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 좋아요. 성공했어요. 꽤 시끄럽네요. 자, 긴장하지 마세요. 떨리는 건 저랍니다. 종료 버튼을 찾아서 과부하를 멈춰주세요.
경고음이 꽤 무섭지 않았나요? 반응로가 과부하되면 함선이 피해를 입게 됩니다. 네, 해내셨군요. 이제 와일드 게이트를 통해서 탈출해야 돼요. 최대한 빨리 조종대를 잡고 여기서 빠져나가세요. 어쩌면 행운의 부두에서 저희 크루를 만날지도 몰라요. 아이온 선장님이 메시지를 보냈는데 지금 틀어드릴게요.
아, 함선아. 우리가 어제 밤늦게까지 반토의 은퇴를 축하하고 있는 사이에 누가 널 훈련 임무용으로 신입 탐사자한테 빌려준 모양인데 빨리 행운의 부두로 돌아와. 아티팩트에 대한 단서를 찾았어.
좋은 소식이네요. 빨리 선원들한테 당신을 소개하고 훈련 임무에서 얼마나 잘했는지. 우와, 실력이 정말 좋으신데요. 실은 제 크루 중에 반토가 얼마 전에 은퇴를 했거든요. 네 번째 탐사자가 필요한데 어떠세요? 게이트 전이를 시작합니다. 다음 목적지는 행운의 부두입니다.
흰색 구역은 승객 전용 승강장입니다.
Jetpack Blaster 준비 완료.
빨간색 구역은 정박이 불가합니다.
반응로 코어가 불안정해지지 않도록 온도를 차갑게 유지하세요. 얼음은 최고의 냉각제입니다. 좌표 고정 완료. 최종 카운트다운 시작하겠습니다.
생명유지 시스템 온라인. 함선 AI 보고 상태 양호. 반응로 냉각제 확인 완료. 아티팩트를 찾아야 하니 눈 크게 뜨세요.
탐사정으로 주위를 둘러봐야겠어. 탐사정을 사용한다. 내가 조종할게. 추진기 가동!
좋아, 탄약은 필요하지. 조심해, 근처에 적이야. 오, 처치했어. 처치 완료. 전리품을 챙겨. 돈 벌 시간이야.
사연장 대포 장착 완료. 전면 장착부.
내가 조종한다.
Wildgate가 열렸습니다. 감지 중. 아티팩트 신호가 탐지되었습니다. Wildgate가 열렸습니다.
날아간다.
좋아, 탄약은 필요하지. 얼마나 빠르게 갈 수 있으려나? 탐사정으로 건질 만한 게 있나 봐야지. 내가 조종할게. 오, 여기 마음에 드는데. 싹 털고 나가자. 여기 산소야.
신기한데? 여기 동기구야. 전리품실이 열렸어. 내 몫을 챙기러 가볼까. 여기 산소 통기구야.
탐사정 감지기 장착 완료. 전면 장착 후.
아티팩트를 찾았다. 역시 난
아티팩트가 와일드 게이트로 가는 중입니다.
적 함선에 아티팩트가 있어.
선내에서 아티팩트가 감지되었습니다.
인사나 하러 가자고. 좋아, 탄약은 필요하지. 내가 조종한다.
확산 대포 장착 완료. 전면 장착부.
여기 있던 게 싹 다 털렸어. 여기 산소야. 얼마나 빠르게 갈 수 있으려나? 내가 조종할게.
적 함선이 감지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계속 쏴! 놈들이 밀린다. 내가 조종한다. 아티팩트 확보. 이제 경매에 붙이러 가자.